얘들아 안녕. 오늘은 한글 창제 당시의 한글 중에서도 종성글자 강에 오는 요 마지막 이 음절을 구성하는 맨 마지막 종료하는 소리인 앙, 종성글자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 요 종성글자에 그냥 자음 쓰면 되죠? 어? 새로운 문자를 따로 만들었어요? 아니면 그냥 자음 쓰면 돼요? 자음 쓰면 돼요. 언제 만든 자음 그냥 다시 쓰면 돼요? 초성 글자 만들 때 쓴 자음 그냥 다시 쓰면 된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 세종대왕은 종성 글자를 따로 만들지 않고 초성 글자에 쓰려고 만들었던 자음을 그냥 중성 자리에 다시 썼어요. 그걸 우리가 종성, 부용, 초성 이렇게 말하거든요. 종성, 부용, 초성 뜻이 뭐냐면 종성은 부용, 쓰다, 부, 다시, 다시 쓴다라는 거야. 무엇을? 초성을 다시 쓴다 라고 말해서 종성 글자는 따로 만들지 않고 초성 글자에서 만들었던 걸 다시 썼어요. 여러분, 요거가 되게 똑똑한 부분이거든요. 뭐가 똑똑한 거냐면 만약에 종성 글자를 또 따로 만들었잖아. 그러면 한글의 글자 수가 엄청 많아졌을 거야. 근데 종성, 부용, 초성을 했기 때문에 한글에서 사용하는 글자 수가 많아요? 적어요? 적을 수 있어요. 이거는 세종대왕이 초성 자리에 오는 소리랑 종성 자리에 오는 소리가 비슷했다 또는 같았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겠죠? 얘들아, 우리가 이렇게 가끔씩 세종대왕의 천재성을 보면 내가 세종대왕은 아니지만 자부심을 느끼게 되지 않아? 약간 이런 걸 국뽕 포인트라고 하잖아. 이런 국뽕이 느껴지는 부분들은 그 국어쌤들이 시험에 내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 쌤 개인적으로는 요런 좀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시험에 좀 자주 나왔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종성, 부용, 초성에 대해서는 아, 세종대왕이 똑똑했다. 그 덕분에 우리가 글자 수를 적게 사용할 수 있다. 요런 거를 염두에 두고 종성글자 제자 원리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종성글자에서는 종성, 부용, 초성만 아실 게 아니라 요 8종성법을 꼭 아셔야 돼요. 여러분, 8종성법이 뭐냐면은 종성글자는 8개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종성글자에 오는 게 8개면 충분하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자, 우리가 현대국어에서는 낫, 시옷도 쓰고 디귿도 쓰고 치읓도 쓰고 지읒도 쓰고 쌍시옷도 쓰죠. 표기는 제한 없이 표기는 제한 없이 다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중세국어 당시에는 8종성법, 종성 글자는 8개면 충분하다라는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시옷도 쓰고 디귿도 쓰고 치읓도 쓰고 쌍시옷도 쓰고 이럴 수 없었다는 거야. 시옷은 쓸 수 있어. 디귿도 쓸 수 있어. 그러나 치읓은 쓸 수가 없었어요. 얘는 발음에 따라서 낫으로 쓰거나 또는 낫으로 쓰거나 하는 거지 치읓은 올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현대국어에서는 종성 자리에 표기의 제한은 없어요. 그러나 중세국어 당시에는 종성 자리에 표기의 제한이 있었다는 거야. 몇 개밖에 못 쓴다고? 8개밖에 못 쓴다고. 그 8개에 해당하는 자음이 뭔가요? 가느다란 물방울, 가느다란 물방울의 요 이응이 예디응 써야 됩니다, 여러분. 예디응 이응에다가 시옷 하나 추가하는 거. 그렇게 해서 총 8개로 표기가 제한되었어요. 선생님, 그러면 발음은요? 여러분, 현대국어의 종성 자리에는 이렇게 시옷도 올 수 있고 디귿도 올 수 있고 치읓도, 지읒도, 쌍시옷도 다 올 수 있어요. 표기에는 제한이 없지만 전부 다 발음 어떻게 해요? 얘도 낫, 얘도 낫, 얘도 낫, 얘도 낫, 얘도 낫, 전부 다 나 밑에 디귿으로 발음하죠. 왜요? 현대국어에서는 종성 자리에 발음을 7개밖에 허용하지 않아요. 그 7개가 뭐야 얘들아? 음절 끝소리 규칙에 해당하는 가느다란 물방울이지. 요거밖에 발음이 안 돼. 하지만 표기는 이렇게 제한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중세국어 당시에는 표기에 제한이 있었던 것처럼 발음에도 똑같이 제한이 있었어요. 여러분, 표기가 8개였어. 그럼 발음이 7개겠어? 아니야. 봐봐. 팔종성법을 쓴 이유는 어차피 종성 자리에 발음 8개밖에 안 되니까 종성 자리에 8개만 썼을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발음이 8개가 됐다라는 거예요. 현대국어에서 쓰는 가느다란 물방울의 시옷. 어? 이 말은 그 당시에는 받침 발음 시옷과 받침 발음 디귿이 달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대국어에서는 낫도 낫으로 읽고 낫도 낫으로 읽죠. 둘이 발음이 똑같아요. 시옷으로 쓰든 디귿으로 쓰든 둘 다 디귿으로 발음되거든요. 가느다란 물방울 디귿으로 발음돼요. 근데 중세국어 당시에는 시옷으로 쓰면 나스, 시옷으로 발음됐고 디귿으로 쓰면 낫, 디귿으로 발음됐던 거예요. 두 개가 발음이 달랐기 때문에 표기도 다르게 했던 거죠.
여러분 이해되셨어요? 현대국어는 표기 제한은 없지만 발음 7가지로 제한된다. 중세국어는 표기에 제한이 있었던 이유가 발음에도 제한이 8개로 있었기 때문에 표기도 8개였던 거야. 이들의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되는 내용은 그 당시에는 시옷 발음과 디귿 발음이 달랐다는 거예요. 요 두 개가 완전히 달랐기 때문에 표기도 시옷으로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두 개 발음 똑같았잖아요. 만약에 시옷과 디귿이 발음이 현대국어처럼 완전히 똑같았잖아요. 그러면 중세 당시에도 시옷으로 통일해서 쓰거나 디귿으로 통일해서 썼을 거예요. 근데 두 개가 발음이 달랐기 때문에 다르게 표기하는 거야. 얘들 알았지? 여러분 쌤이 혹시 몰라가지고 근대국어의 7종성법에 대해서도 가져왔거든요. 여러분 7종성법이 뭐냐면은 근대국어 당시, 얘들 근대국어가 쌤이 언제라 그랬어요? 조선 후기예요. 조선 후기에 근대국어 당시에는 표기도 7개로 제한했어요. 여러분 표기가 8개였다는 거는 발음도 8개였다고 그랬죠? 근대국어에서는 표기가 7개로 제한됐어. 얘들아 어떻게 제한됐게? 가느, 라마, 바아사 요렇게 디귿이 없어. 디귿을 표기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시옷을 써놓고 이 시옷을 뭘로 읽었게? 디귿으로 읽었어. 얘들아 그리고 근대국어 당시에는 요 예디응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표기를 예디응으로 안 해요. 그냥 이응으로 해요. 하지만 실제 발음은 예디응으로 발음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근대국어 시기에는 시옷으로 쓰고 디귿으로 발음했고, 이제 근대국어 때는 예디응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응 글자가 음가를 가져서 지금처럼 김정연 요렇게 받침 글자에 그냥 이응을 써도 응 소리를 낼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본격적으로 세종어제 훈민정음, 요 세종어제 훈민정음에서 나타나는 중세국어를 하나하나 한번 뜯어보셔야 되는데, 먼저 들어가기 전에 요 세종어제 훈민정음이라는 제목과 요 글에서 알 수 있는 한글 창제의 목적, 취지 요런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여러분 세종어제 훈민정음이라는 요 제목에는 요런 말이 나와요. 세종이라는 왕이 어제한. 얘들아, 어제의 어자가 뭐냐면 어명이요 할 때 어자예요. 임금 어자거든요. 그래서 임금이 지은 훈민정음. 훈민정음 뜻이 뭐예요? 백성을 가르치는, 백성에게 교훈을 주는 정음, 바른 소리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임금이 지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한글, 내가 이 한글을 왜 지었냐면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다르더라. 우리 한글 없을 때는 한자를 어떻게 이용해가지고 이두, 구결, 향찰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한국어를 나타냈거든요. 근데 여러분, 한국어를 나타내기에 가장 좋은 문자는 한글이잖아. 그치? 한자가 아니었단 말이야. 나라의 말, 우리말, 한국어가 중국과 달라서 그 당시 사용하던 문자가 뭐였어요? 한자예요. 그 한자와는 달라서 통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통하지 않다, 우리말이 중국말과 다르다라는 거에서 알 수 있는 거 바로 자주정신이야. 그래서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데에는 요 자주정신이 뒷받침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 문자와 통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저 억울해요, 저 지금 돈 받아야 돼요, 저 지금 모함을 당했어요 라고 억울한 바가 있어도 자신의 뜻을 능히 말하거나 능히 써서 펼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면 너무 많아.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 세종대왕은 이것을 불쌍히 여겼대요. 어여삐 여겨, 이거는 불쌍히 여겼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 불쌍히 여겼다에는 애민정신, 백성을 사랑하는 애민정신이 나타나요. 다음, 자, 백성을 이렇게 불쌍히 여겨서 내가 새로 28글자를 만드노니라고 하셨거든요. 여러분, 새로 28글자를 만들었대. 이걸 어디 가서 가져온 거야? 빌려온 거야? 아니야. 실제로 28글자 자기가 직접 만든 거야. 이거는 안 빌려오고 내가 만들겠다라는 창조정신이 보이는 대목이고요. 자, 마지막 28글자를 만들었으니까 사람마다 하여금 쉽게 익혀 날로 씀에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나는 다른 거는 원하지 않고 사람들이 익혀서, 이 글자를 익혀서 쉽게 썼으면 좋겠다. 날마다 썼으면 좋겠다. 이 글자를 보고 전시했으면 좋겠어. 아니면 실제로 사용했으면 좋겠어. 실제로 사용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요 맨 마지막에는 실용정신이 나타나요. 여러분, 이거 중학교 2학년 과정이기는 하지만 가끔씩 요 세종어제 훈민정음에서 어디가 실용정신이니, 어디가 창조정신이니, 어디가 애민정신이고 어디가 자주정신이니를 묻는 선생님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모르니까 기억해 두는 걸로 해주세요.